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오 말도 안 돼. 저 항아리는 정결 예식에 쓰는 항아리인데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네. 어떻게 어떻게 예수님 말씀하시네. 저 항아리에 물을 가득히 가득히 채워라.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롭게 하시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었네. 날 변하여 새
오늘 우리의 삶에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 나 매일 사랑스러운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아니 쟤는 하나를 몇 번을 몇 번을 확인하고 있는 거야?
새롭게 매일 주와 매일 주와 함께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 나 매일 사랑스러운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주를 가는 것 놀라워라. 나를 사랑하신 주 존귀하신 주님께 경배하리.
주의 말씀이 날 찾아오셔서 다스리시네, 온 땅 비추시네. 주님의 영광 내게 임하네. 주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다시 고백할까요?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안녕하세요. 유초, 유초등부 겨울 성경학교 재밌었습니다. 게임도 퀴즈도 요리도 재밌었습니다. 삼겹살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어, 청년부가 서로를 위해 기도해 줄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서로 생각하는 마음과 사랑이 느껴지는 아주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수련회에서 느낀 것은 살아가는 세상을, 성공을 최우선으로 두고 살았던 과거를 회개하고 기도와 말씀으로 진정한 크리스찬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은혜고 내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수련회를 통해 더욱더 믿음이 단단해지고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번 수련회를 위해서 많은 기도와 후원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은혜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수련회를 통해 친구들과도 더 가까워지고 예수님과도 더 가까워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서울
평안.
교회.
화이팅!
화이팅!